오늘은
혈당 스파이크, 그거 완전 롤러코스터 타는 기분인데 그걸 막는 꿀팁 세 가지 알려줄게. 혈당 관리? 어렵다고? 에이, 걱정 마. 지금부터 완전 쉽고 재밌게 알려줄 테니까. 야무지게 먹어, 든든하게 막아. 첫 번째 팁은 바로 음식 먹는 순서야. 샐러드, 채소부터 먹고, 단백질, 마지막에 탄수화물. 왜냐고? 채소랑 단백질이 혈당 급상승을 막아주는 방패 역할을 하거든. 마치 게임에서 방어력 아이템을 착용하는 거랑 똑같지. 샐러드 먼저 먹으면 뱃속에서 음식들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도와줘. 단백질은 든든하게 배를 채워주고 혈당 스파이크를 완만하게 해주는 고마운 녀석이지. 잊지 마. 야무지게 먹는 순서가 혈당 관리의 기본 중에 기본이다. 움직여. 춤을 춰. 혈당아, 꼼짝 마. 두 번째 팁은 바로 운동이야. 밥 먹고 바로 눕는 건 이제 그만. 가볍게 산책하거나 집에서 춤을 춰봐. 몸을 움직이면 혈당이 쑥쑥 내려가거든. 마치 운동이 혈당 스파이크를 잡는 특공대 같다고 할까? 특히 삼십 분 정도 걷는 건 혈당 관리의 특효야. 물론 헬스장에서 멋지게 운동하는 것도 좋지만 굳이 힘들게 할 필요 없어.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거나 점심시간에 동료들과 가볍게 걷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똑똑하게 골라 달콤한 유혹을 뿌리쳐. 마지막 팁은 바로 현명한 선택이야. 빵, 과자, 음료수. 달콤한 유혹들 정말 뿌리치기 힘들지? 하지만 혈당 스파이크를 막고 싶다면 조금만 참아줘. 흰쌀밥 대신 잡곡밥, 설탕 음료 대신 물이나 제로 칼로리 음료를 선택하는 거야. 과자 대신 견과류나 과일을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처음에는 힘들겠지만 습관이 되면 건강한 식단이 훨씬 즐거워질 거야. 마치 게임에서 레벨 업하는 것처럼 점점 더 건강해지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거야. 자, 어때? 혈당 스파이크 막는 거 생각보다 쉽지? 이 세 가지 팁만 잘 기억하고 실천하면 롤러코스터 같은 혈당 변화에서 벗어나 건강하고 즐거운 일상을 만들 수 있을 거야. 오늘부터 우리 같이 건강해지자. 아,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기.